잠깐만. 이거 비싸? 이거 안 좋은 거예요? 이거 마이크 안 좋은 거예요? 나 마이크 추천 좀 해주세요. 뭐 사야 돼요? 에이에스엠알 하게. 네? 에이에스엠알. 이거 속삭이면 되는 거 아니야, 근데? 뭐 이렇게 비싸? 아, 비싸요! 읍, 입체 음향? 아이, 근데 막 그렇게 막 그렇게 소비할 수 없잖아요. 마이크가 있는데 있는 걸 또 사는 건 좀 그렇잖아. 근데 이거 봐봐. 육만 삼천사백오십 원짜리 음식 먹방 미세한 소리 미니 마이크, 이거 이런 거 좋은 거 아니야? 이런 거 써도 될 것 같은데? 그죠? 아, 나 진짜, 아, 이거 그거네. 여기다 꽂아가지고 이렇게 뭐지? 막 수박 먹을 때도 서구덕 서구덕 이렇게 먹고, 그 사탕 먹을 때도 이렇게 먹는 거지. 아, 제가 알아서 할게요, 그러면. 음, 아, 그럼 이왕 살 거면 제일 비싼 거 살까? 이거? 또 쇼핑 더보기. 이백구십구만 팔백이십사만 구천 원은 뭐야? 이거 진짜 말도 안 돼. 가, 이거, 이건 무슨, 아, 와, 이거 진짜 말도 안 돼요. 이거 너무 비싸잖아요. <laughs> 아, 생각보다 너무 비싼데? 이거 그냥 팔십만 원에서 이걸, 이런 거 줬나? 가격 순으로 보기 어떻게 해요? 아, 지르게 하지 마세요. 안 질러요. 몰랐어요. 아, 낮은 가격순. 백십구, 뭔 소리야. 뭐가 이렇게. 여기서, 이거 칠십만 원대나 이런 거 사면 될 것 같은데? 아, 저는 쌈바홍이잖아요. 슈어, 슈어. 이거, 이것도 지금 슈어인데? 지금 제 거 마이크도 슈어예요, 슈어. 근데 돈 아깝다.
이런 것만 해도 되겠네. 아니, 근데 자, 여러분들께 물을게요. 지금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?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나요? 근데 왜 사? 나 지금 마이크 있어요. 근데 왜 사요? 목소리가 들리는데? 무엇이야? 아니, 잘 들리는데 왜 사지? 아니, 그 자꾸 마이크 박 안 좋은 거 쓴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런 거죠. <laughs> 아, 참 진짜. 아니, 제가 그거 아까 이렇게 가까이 대고 얘기하니까 마이크 좀 좋은 거 좀 쓰자 누나 막 이랬잖아요, 저한테. 그래서 아, 그래요. 그럼 뭐 마이크 뭐 있을까? 하고 본 건데 이걸 보다 보니까 얘가 너무 비싸잖아요. 너무 비싸고 막 이러니까.
트수들아 보청기를 끼자.
아, 근데 안 사요?
나에게 사랑한다 말해놓고 지켜준다 말해놓고 어딜 갔나요?